동네 북이야, 동네 북. 그냥 전함이. 미드웨이네요, 상대방.
Бой начинается.
슝. 구축함 2대?
Все, кто рядом, захватываем точку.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우리 BC로 가자. BC. BC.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오, 야, 오, 많다 여기. 잠깐만. 구축함 발견. 통, 통. 야, 육관통. 야, 딜 시계 들어갔다. <laughs> 한 17,000. 알래스카 기분 나쁘겠는데? 이제 이거는 알래스카가 기분이 나쁠만 해요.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뭐냐 이건? 어이, 비스마르크? 야, 이 맛있는 게 여기 지나다닌다고? 뇌격기 출동. 역시 불. 비스마르크 불 껐죠 지금? 넌 침수다. 간다.
에헤이, 비스마르크 가려주려고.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야, 내가 찾고 싶은 건 지금 그렇지. 안녕? 오케이. 7발 다 맞았다. 침수. 근데 왜 C를 못 먹고 있어? C 아군 개 많은 것 같은데?
Все, кто рядом, захватываем точку.
나도 좀 탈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네.
Защитите точку.
Торпеда прямо по курсу.
응? 오다 없어지겠지? 여기 있네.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Союзники, сфокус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цели.
어우, 야스. 좋아요.
Истребитель.
야, 뭔 보이스냐 이거 씨.
Не дайте им захватить точку.
야, 이거 잡아야 돼, 얘들아. B 주면 안 돼. B 주면 끝이야, 임마. <laughs> 이것들아. 뒤졌다, 씨. 와!
Вражеский эсминец уничтожен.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야, 하나 더 있잖아, B에. 잠깐만. 스말란드 하나 더 들어왔어, 하나 더.
Защитите точку.
빨리 가야 돼. 아니야, 모나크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Всем, кто слышит, защитите точку.
얘들아, 맞춰라! 아, B 먹혔네. 아, 참네, 진짜. 아군은 역시 날 실망시키는구나. 그래서 우측은 알아서 정리하는 느낌이고 B를 재탈환 해야겠다.
Все, кто рядом, захватываем точку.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아, 야, 심마 실수했다, 이거.
Истребитель уничтожен.
오케이, 2불. 아, 심마 날라갔네. 좆됐네, 이거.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아, 저거 다 죽여야 돼 지금. 저기 있는 거. 지금 B캡 근처에 있는 거 다 잡아야 돼 우리 지금. 저거 살려보내면 안 돼 얘들아. 침수. 지금 얘네 살려보내면 안 돼. B캡에 있는 거 다 잡아야 이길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다 죽여버려야 돼 이거. 살려보내면 안 돼 지금 이거.
Вражеский линкор уничтожен.
나이스 구관통. 자, 소련 항모 특기 나갑니다. 거리가 가까울수록 회전율이 굉장히 빠르죠 소련 항모. 그냥 항모 갖다 붙일게요. 저 그냥 앞에다가 섬 뒤에다 갖다 붙인 다음에 회전율 높이겠습니다. 이게 맞아요 지금. 이기려면 저 이게 이 방법이 맞아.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Истребитель, возвращаюсь на корабль.
아니야, 어차피 뱅기는 소모품이야. 소련의 정신으로 간다. 모나크는 아군이 잡겠고. 알스 2불, 비스마르크 2불.
Истребитель взлет произвел.
이겼지.
Вражеский линкор потоплен.
특히 알래스카가 옆구리를 잘 쳤어요 지금 저 친구가. 좋았다. 아군이 교전은 잘했네. 얘도. 알래스카 옆구리 물리겠는데 근데 장바르한테.
Торпеды по левому борту. Торпеды слева по борту.
톡. 와, 장바르 빠르다.
마무리하겠죠, 장바르 아군이. 스몰란드 쫓아갑니다.
Наша команда получила преимущество.
오,
Наша команда близка к победе.
미드웨이 불. 미드웨이 사망. <laughs> 아군이 뭔가 교전을 잘한 느낌인데, 그죠? 이번 판은? 큰 그림이었나? B를 한번 뺏겨주는 게? B를 뺏기고 나서 아군들이 만약에 적극적으로 교전을 안 했으면은 그냥 흔한 공방처럼 지는 건데, 아군들이 적극적으로 내려와가지고 교전을 해주니까 좋네. 근데 대공 왜 이렇게 세냐 저거 진짜. 근데 맞다. 오케이. 야, 우리한테 캡승은 없어.
5 минут до конца боя.
죽이란 말이야. 야, 마무리. 페트로가 마무리. 역시 탄속이 빠른 소련 순양함.
13만 5천 딜, 연맹 선제 공격 좋습니다. 야, 아니 아군들이 잘한 게 뭐냐면은 B를 처음에 먹었잖아. 내가 도와줘가지고, 그죠? 시마카제를 도와줘가지고. 근데 아군들은 주병력이 C로 갔단 말이에요. 상대방은 A를 먹고 C를 가서 뺏었어. 거기까지 좋았는데 이제 B가 뺏기잖아. B가 아쉽게 뺏겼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 팀이 C에서 일반 아시아 서버처럼 안 내려왔잖아. 막 족격하고. 그러면은 그대로 지는 건데 상대방이 이제 섬에 붙어버리면은, 그죠? 근데 상대방이 그 B 캡 쪽 섬에 붙기 전에 이제 C랑 가까운 섬 쪽이죠. 붙기 전에 아군들이 먼저 붙어가지고 역으로 그냥 일망타진을 해버렸죠. 캡 위에 있는 적을. 굉장히 아군들도 잘했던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좋습니다. 신고되었습니다. 카르마 감소이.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이거 누구야? 내가 볼 때 우선 얘 들어가고, 이 구축함 하나랑 비스마르크거든요. 내가 볼 때. 극찬을 받았어요. 지금 상대방한테. 우선 소련 항모 특징이 뭐냐면은 얘네가 회전율이 빠른 편이에요. 왜냐면은 편대가 한 번에 다 떠. 다 뜬 다음에 다 한 번에 다 쓰고 돌아오기 때문에 적이랑 항모 거리가 가까울수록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소련 항모 같은 경우는. 그래가지고 방금같이 화력이 필요해. 어차피 여기서 밀리면 져. 그런 상황 때 그냥 항모가 <laughs> 앞으로 붙어버려가지고 섬 쪽으로 바로 그냥 함재기 투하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갖다 댄 거죠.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강력한 로켓이랑 강력한 뭐 폭격기, 저공 폭격기, 그 다음 뇌격기도 나름 쓸만하고, 대공포 성능도 좋고 이래가지고 나름 괜찮은 항모 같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내 스타일이네 딱. 암튼 소련 10tier 항공모함, 이거 이름 뭐라고요? 나히노프? 어드미럴 나기노프? 나히노프? 나히노프죠? 나히노프. 영어 발음으로 따지면은 나카이노프 같은데 그냥 나히노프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 아무튼.